개인적으로는 똑같은 SK5 강재 사용한 헐타포스 OK4 충분히 어, 음, 에스케이 아, 에스알케이씨랑 추천드릴 만합니다. 가격은 뭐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. 이것도 정말 막칼이 엄청나게 튼튼합니다. 정말 튼튼해요. 근데 네, 날개가 좀 짧아서 서바이벌에 특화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조종사용 백업용 서바이벌 칼, 어, 지금으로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에스알케이씨가 최적이라고 생각되고, 가성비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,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, 어, 그 다음 좀 더 경량을 원한다면 어, OK4, 헐타포스 오케이포가 좋은 대안이 된다, 네, 생각이 돼요. 충분히 이 두 나이프는 어느 걸 선택하더라도 서바이벌 상황에서 막 사용하고 그 다음 그 목적에 맞게끔 쓰더라도 큰 문제가 없다. 어, SK5 강재가 어, 가성비가 참 좋은 강재라 생각됩니다.